네, 어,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주 변덕스러운 한 주였죠. 네, 뭐 연, 이번 주 초에는 수해로 인해서 이렇게 안타까운 소식을 들은 지가 며칠 안 됐는데 또 어제 오늘은 아주 더운 날씨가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날씨에 건강 잘 챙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옆에 좀 둘러보실까요? 혹시 누구 생채기가 났지 않았, 않았을까? 유심히 좀 보시고 네, <laughs> 건강한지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날씨처럼 우리의 삶도 어, 한치 앞을 보기 어려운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갈 때 어떠한 문제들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또 어떤 마음으로 해결해야 하는지 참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특히 사도 바울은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우리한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예, 빌립보 교인들에게 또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그 권면에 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그 생활이 무엇인지 항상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고민 가운데 사도 바울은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빌립보와 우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사학에서 가장 좋은 교육 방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교육 방법을 통해서 어, 아주 탁월하게 우리를 가르치는데요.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신뢰할 수 있는 어, 사람의 그 탁월한 모범을 먼저 제시해주고 그를 따르도록 권면하는 겁니다. 아, 되게 어렵죠? 예, 우리가 어릴 적부터 배운 거죠. 아빠가 하는 거를 따라해. 엄마가 하는 거를 따라해. 이것처럼 믿을 만한 사람, 신뢰하는 사람의 그 탁월한 모습을 먼저 모범으로 삼고 그렇게 살아가라 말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일 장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이야기하며 빌립보 교인들에게 닮아야 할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빌립보서 전체 구조를 보았을 때 이제 오늘의 본문이 이 빌립보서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모범을 보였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제 그 본, 본, 본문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오, 사도 바울은 이 장에서 빌립보 교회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무엇이며 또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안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읽으셨죠? 우리 답을 먼저 얘기하고 갈까요? 누구를 닮으면 됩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으며 그 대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사도 바울이 지금 무엇, 어떤 단어로 시작하냐면 그러므로라고 이야기하면서 앞에 이야기를 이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장의 마지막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까? 혹시 기억하시겠지만 기억 못하실 것 같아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나와 같은 너희가, 그러니까 사도와 같은, 바울과 같은 그리스도인 너희가 고난 앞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죠? 한 마음 한 뜻으로 행해야 한다라고 얘기했죠. 한 마음 한 뜻, 한 뜻은 누구의 뜻입니까? 성령님의 가르치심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은혜라 이야기했죠. 그리고 그 다음 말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긍휼과 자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우리는 이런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은혜는 무엇이냐면 권면이나 사랑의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긍휼과 자비가 그 삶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죠. 이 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한 마음 어디에서 나옵니까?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는 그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이 받은 축복, 성령님의 그 가르치심을 따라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사람들과 전혀 다른 방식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세상의 방식은 다툼과 허영의 방식입니다. 여러분, 다툼이 뭘까요? 어, 우리 애들한테 물어보면 치고받고라고 할 텐데, 다툼의 정의를 얘기하자면 어, 경쟁 원리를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경쟁 원리라는 것은 자기의 이익이 전제되어 있는 것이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경쟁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마음이 커지고 커져서 결국 내 이익을 더 취하고자 싸우게 되는 겁니다. 어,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싸움이, 다툼이 일어날 때 공동체의 연합을 해치게 되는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다툼은 자기 과시를 하는 허영이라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에 나, 자기를 앞세우기 시작하는 것, 나를 앞세우는 것, 나를 중심에 두는 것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의 방식은 무엇이라 얘기합니까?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자신을 돌보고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나도 돌보지만 나만 보, 돌보는 것도 아니고 내가 우선인 것도 아니고 나와 당, 나와 함께 다른 사람의 일을 돕는 것, 나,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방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살아갈 때 그들을 가리킨 사도 바울에게는 아주 큰 기쁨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런 삶의 가장 모범이 되고 또 근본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오 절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네, 이렇게 설교가 끝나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가장 핵심인 본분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닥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패러다임이 뭐냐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평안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허락하실 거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좀 막연한 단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오늘 사도 바울은 무엇을 얘기하냐고 한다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원래 어떤 분이었습니까? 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근본은 하나님과 하나이신 분이고 예수, 하나님과 어, 동등됨을 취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그, 그 근본이신 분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떤 선택을 하셨습니까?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셨다. 그러니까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셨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예수님의 이 방향성은 칠 절과 팔 절을 통해서 드러나는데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성육하셨고 겸비하셨으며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낮추고 복종하고 죽는 것, 이건 누구의 일입니까? 이거는 종의 일이라는 겁니다. 죄인된 사람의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수 있는 예수님께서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종의 그 일들을 감당하셨다는 겁니다. 서두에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범을 제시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겸손의 삶, 다른 사람을 돌보는 삶의 모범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아까 제가 동등됨을 취할 것을 원치 아니하셨다라고 질문했을 때 제가 왜 그랬을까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예수, 하나님께서, 아, 예수님께서 왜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을까요? 어, 저는 이 질문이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이라면 혹은 저라면 어땠을까라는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동등됨을 취할 수 있었는데 취하지 아니했대요. 그러면 당연히 뒤에 왜라는 질문이 나왔을 것이고 아마 그 답으로는 이랬을 겁니다. 더 높아지려고. 같이 동등됨을 싫어해서 더 높아지려고. 근데 이게 인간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게 죄인된 인간의 마음이 이렇다는 겁니다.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나를 더 높게 하기 위해서 동등됨이 있을 때 동등된 걸 원치 아니한다라고 했을 때 누가 낮아지려고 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끼리 있을 때 왜 저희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제 너무 자매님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가방 같은 거 이렇게 들, 이렇게 놓고 똑같은 가방이면 기분 나빠하지 않습니까? 남자들은 잘 이해할 수 없지만 나, 뭐 똑같은 옷을 입으면 기분 나빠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왜요? 왜요? 날 드러내고 싶어서. 내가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옷을 입었길 원해서. 동등됨을 할 수 있었지만 그것을 원치 않았을 때 왜 그랬을까라는 질문에 인간적인 생각은 내가 더 높아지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마음을 품으셨습니까? 더 낮아지기 위해서, 더 겸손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피해, 버리고 피해하는 마음이, 어, 마음이 무엇이냐면 자신이 높아지는 마음이고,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버려야, 버리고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자신이 낮아지는 그 마음이라는 겁니다. 겸손한 그 마음. 그러니까 동, 이, 이 마음이 똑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바로 죽기까지 겸손하시고 낮아지신 그 마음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치시는 교사이자 모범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길 소원하십니까? 정말 그렇게 소원하십니까?
그런데 저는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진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길은 쉽지 않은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죄악된 본질과 전혀 반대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먼저 하고자 하는 우리의 본성과 전혀 다른 길입니다. 나의 편함보단 다른 사람의 편함을 위해 헌신해야 하는 길입니다. 나의 높아짐을 쫓기보다는 나의 낮은, 낮아짐으로써 다른 사람을 돌보는 길이 바로 그 삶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당연히 누려야 하는 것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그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그 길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사랑이 없다면 절대로 할 수 없는 길입니다. 사랑해보셨죠? 저는 이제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위치가 왔습니다. 아직 저기 수빈 형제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수빈 형제 빼고는 다 그런 걸 당당히 말씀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해보니까 참 귀찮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혼날 수도 있는데 귀찮습니다. 어, 귀찮지 않습니까? 저는 혼자 있을 때가 너무 행복했거든요. 사랑을 하고 같이 살아보니까 너무 귀찮습니다. 해야 할 것들도 너무 많고요. 저는 지금 집이 깨끗하다고 하는데 자꾸 청소를 하랍니다. 그런데 그게 참 행복하더라고요. 참 귀찮은 그 일인데 그걸 하면서 행복하더라고요. 그걸 변해가면서, 사람 변하는 게 너무 싫은데 그게 변해가면서 행복하더라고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당연히 내가 누려야 할 것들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세우는 그 일이 어떻게 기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삶의 모범을 보여주셨고 그렇게 살라 가르치셨으니까 그렇게 살아가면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평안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길을 걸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범 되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이고, 오늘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갈 그 길이라는 걸 기억하시며 오늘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이런 예수님을 따라가면, 또 이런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높여 온 세상의 주가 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죠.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어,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셨듯이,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셨듯이 우리를 높이실 것입니다 라고 아멘 하고 싶습니다. 근데 사실 그럴, 그럴까요? 그건 사실 잘 모르는 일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기억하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가장 낮아지고 복종하며 죽기까지 헌신하신 예수님을 그냥 두신 분이 아닙니다. 그 이름을 높이시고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모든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따르고 믿고 신뢰하는 그분이라는 거죠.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 만약에 네가 예수님처럼 삶을 산다면 어, 정말 너의 이름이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확신하며 말할 수 있는 건 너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사용하실 것이다 라는 걸 이야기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다는 겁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없는데요. 십삼 절 함께 보시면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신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선하게 인도하실지 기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얼마나 미친놈으로 보, 아이고, 죄송합니다. 얼마나 미친 사람으로 보겠습니까? 이 빌립보 교회 당시에도 그리고 오늘날 이 땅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이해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속된 말로 미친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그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방향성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죠. 자기를 과신하는 사람의 그 세상의 그 방향성이 아니라 나를 낮추고 남을 세우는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기쁘답니다. 내 것들을 내어주고 있는데, 남들은 내 것을 모으기에 급급하고 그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 내 것을 나눠주면서 다른 사람을 세워가면서 그것이 기쁘답니다. 그것이 행복한 삶이고 그것이 성공하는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니, 행복한 삶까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선한 마음에서 나오는 행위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것이 성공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어떠한 문제가 다가오든지 간에 기뻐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 절 말씀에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 이 삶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성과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평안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참 신뢰하는 분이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채워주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시, 낮아지심을 보고 지극히 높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때, 닮아 살아갈 때 기대함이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무언가 이득이 떨어지지 않을 것, 않을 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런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내 안에서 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모습이 결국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다는 그 성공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헌신의 삶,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기쁨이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바라보시고 기뻐하시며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함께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